칠 번 문제 볼게요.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육면체가 있대요. 자, 여기 가로는 사, 세로는 삼, 높이가 오네요. 이때 에이디이를 x라고 할 때 코사인 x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보고 싶은 직각삼각형은 뭐야? 이 삼각형이죠. 자, 이 삼각형을 빼서 그려볼까? 어떻게 그릴 수 있어요? 자, 여기가 A, E, B라고 쓸 수 있고요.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가 X네요. 자, 그럼 우리가 이걸 구하려면 하나하나 각을 구해줘야 될 텐데, 변을 구해줘야 될 텐데, 일단 이 에프디부터 볼게요. 아, F가 아니고 이디죠? 자, 이디를 보면 지금 이 사각형을 보자. 어때요? 이 사각형 가져와서 그려보면 지금 여기가 E, F, B, H고요. 내가 구하고 싶은 변이 이 이디 이거죠? 그쵸? 그러면 지금 어때요? 이에프의 길이는 얘랑 똑같으니까 삼이고요. 에프디의 길이는 사죠. 그럼 여기는 뭐야? 여기가 직각이니까 삼, 사, 오겠죠? 그쵸? 그래서 내가 여기가 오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즉, 이디, 여기가 오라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는 뭐야? 이 에이이의 길이 내가 바로 알 수 있죠? 뭐야? 오네요. 자, 그러면 이 두 변의 길이가 아니까 에이디 구할 수 있죠? 어떻게 하면 돼? 에이디는 루트 오의 제곱 더하기 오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고요. 그럼 얘는 지금 오의 제곱 곱하기 이디, 왜냐면 얘가 두, 두 개 있으니까 오의 제곱이. 그럼 뭐야? 오 루트 이네요. 여기의 길이가 오 루트 이라는 거야. 여기서 구하라는 게 뭐였어? 코사인 x의 값을 물어봤으니까 오 루트 이분의 오는 이거 물어본 거네요. 그럼 약분되고요. 루트 이분의 일인데 얘 유리화 해줄게요. 어떻게 하면 돼? 루트 이 위아래 곱해주면 되죠. 그럼 밑에는 이가 남을 거고요. 분자에는 루트 이가 남겠죠? 답은 사 번입니다.